오, 나 이거 뭐야 이거? 응? 또 적어봐. 블랙 페인트 럽바 요거 사왔어. 요거 사와가지고 이거 테스트 해볼 건데, 지금 보면 이렇게 으이씨 극혐이다. 나 이렇게 뭐 이렇게 많아. 이거 제가 하는데 도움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볼게. 으이씨. 그러면 이걸 다 좀 이렇게 해놓고, 이게 물을 묻히래. 코에 하는 부위에 물을 묻히래. 하는 부위에 물을 얼마나 묻혀야 되지? 많이 묻혀야 되나? 엄청 많이 묻혀. 묻혀, 묻혀, 계속 묻혀. 더 묻혀. 물을 묻히고 따고, 뭐야? 땄는데 없어, 아무것도. 이게 제품인가? 따고 오른쪽으로 돌리래. 아, 이게 제품이요. 이게 제품이요. 이게 제품이었어. <laughs> 당황스럽다. 이걸로 한번 해볼게. 어? 거품 난다. 그치? 향 되게 좋다. 어? 으이씨. 이거 되게 빨리 달 것 같은데, 느낌이. 그리고 이게 모양이 동그랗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모양이 동그랗지가 않아서 되게 뭔가 좀 이게 끄트머리가 날카롭다고 해야 되나? 일단 코만 할 거니까. 이 코만 하는 거야? 일단 코만 해보자. 얼마나 문질러야 돼, 근데? 이 제일 중요한 얼마를 문지르냐는 게 없네. 내 마음대로 코 없어지는 거 아니야? 하루 종일 문지르면? 이게 문지르기가 불편해. 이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해가지고, 씨. 이게 내 때 아니다. 옆에서 보면 되게 웃길 것 같은데? <laughs> 옆에서 보면 되게 웃길 것 같아. 이 코 이상해지잖아.
이거 코 끝을 할 때는 좋은데 움푹 패여가지고, 근데 이 사이로 놓을 때는 이게 끄트머리로 해야 되니까 여기 코에 뼈가 있는데 이게 뼈에 부딪히네. 이게 잘 안 팔린 이유가 있을 것 같아. 어쩐지 아이씨, 꽉 찬 거 사왔는데 진열대. 코가 따가워 이제. <laughs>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코가 따가워 이제. 아니 씨, 세수 이렇게 하면 원래 피부 좋아지겠는 지는 거 아니야? 이 정도 하면? 롤링을 하래 진짜. 롤링. 롤링을 할 수 없게 만드는데 롤링을 하래. 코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다가? 롤링 in the rolling car. 이게 되게 문제인 게, 이제 뭔가 좀 모양이 아니야, 아니야. 불편해. 그래도 이게 돌릴 때 부딪혀 코뼈에. 근데 이게 문제인 게 이렇게 쓰고 나면 이렇게 막 쌓이잖아. 이거 닦아야 되나? 버려야 되나? 뭐야 이게? 일단 한 요 정도 2분, 3분 정도 했으면 됐지. 좋아졌나?